자르는 그냥 거둘 뿐 에스프레소 고퀄리티 테크닉을 전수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세 번째 시간은 가변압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진짜 여러분 어디서도 들어볼 수 없는 엄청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앵커 아부대장입니다. 자, 오늘 자르 세 번째 시간인데 자르는 거둘 뿐, 오늘의 주제는 가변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좀 홈 바리스타들 중에서 조금 이제 중상위급으로 넘어가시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고민하시는 게 엘로치오 자르죠. 가변압 나도 한번 써볼까? 가변압이 그렇게 좋다던데 막연히 좋은 거 말고요. 그렇게 좋은데 뭐 설명할 방법이 없네 이런 거 말고 설명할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변압에 대한 이야기를요, 물론 제가 정리해 놓은 거 말고도 다르게 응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오늘 이 요약해드리는 가변압으로 응용하고 장점으로 꼽을 수 있는 이 세 가지 방법만 딱 기억하시면은 여러분 가변압에 대한 이제 지식이 쫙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지식은 학원에서도 잘 안 알려줘요. 바리스타들도 잘 몰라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딱 담아놓고 많이 많이 돌려봐 주시고 광고도 더불어서 좀 봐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돈이 들지 않으니까요. 자, 이번에 가변압에 대한 이야기 한번 드릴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가변압을 응용할 수 있는, 가변압을 썼을 때의 장점이 될 수 있는 첫 번째는 뭐냐면 infusion, 이 pre-infusion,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이제 그 뜸들이기를 하는 에스프레소의 과정인데 이 infusion을 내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원두에 따라서 가스의 양도 다를 것이고 honeycomb도 다르기 때문에 infusion이 사실은 시간들이 다 달라야 되는데 원두가 바뀌더라도 이 가변압을 이용해 가지고 그에 딱 필요한 정도의 양의 압력을 주고 channeling이 안 날 정도로 골고루 적셔지면서 한번 다 사전 물이 주입될 수 있는 정도의 이 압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변압을 사용하게 되면은 infusion을 내 마음대로 그 원두에 딱 맞게끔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infusion은 무조건 해야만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편을 꼭 참고하셔가지고 infusion 언제 써야 되는지 공부하고 나서 사용하셔야 되겠지만요. 아무튼 infusion에 대한 장점이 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장점은요. 어, 이럴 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야외 행사를 나갔을 때, 코로나 전의 이야기입니다. 자르를 가지고 그라인더는 정말 저렴한 싸구려 슈퍼 졸리를 들고 갔습니다. 심지어 수동 그라인더 들고 갔는데 원두를 여섯 종류를 가져갔거든요. 심지어 강배전부터 중배전, 약배전까지 골고루 여섯 종류를 가져갔어요. 하지만 에스프레소 분쇄도를 세팅을 한 중배전 기준으로 하나만 딱 세팅을 해놓고 에스프레소 세팅 안 바꾸고요. 원두만 바꿔가지고 갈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게 보세요. 원두마다 분쇄도가 달라져야 되잖아요. 여러분 아시죠? 달라져야 돼요. 원두마다 약배전으로 가게 되면 그 약배전 honeycomb에 알맞는 정도의 분쇄도가 또 들어가줘야지 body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적당히 세팅이 되거든요. 강배전으로 쓰게 되면 또 강배전에 알맞는 게 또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렇게 행사를 나가게 되면은 그라인더는 한 대밖에 안 가져왔고 원두는 여섯 종류란 말이지. 손님이 예를 들어서 뭐 예가체프 주세요. 그럼 예가체프 약배전을 집어넣어서 갈아내면서 또 세팅 잡는데 막 백 그램씩 쓰고 이러면은 한 잔 내리는데 막 백이십 그램씩 백삼십 그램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는 장사를 할 수가 없어. 그냥 넣으면은 갈아내고 바로 써야 되는데 원두마다 분쇄도를 그때그때 잡는다라는 거는 너무나 손실이 크단 말이에요. 특히나 이제 메조 졸리 같은 경우는 다이얼이 기어박스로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직접 손으로 이렇게 돌려야 되니까 세팅 잡기가 너무나 어렵단 말이죠. 근데 이런 경우에 자르가 함께 한다면은 분쇄도를 바꾸지 않고도 원두를 열두 가지를 집어넣어도 분쇄도 세팅 안 바꾸고 가변압만 가지고도 추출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장점이죠. 자, 말하자면은요, 이런 겁니다. 물론 이제 분쇄도도 이상적으로 세팅하면 좋고, 물의 온도도 이상적으로 세팅하면 좋고, 추출의 압력도 이상적으로 세팅하면 너무나 이상적인 추출이 되겠지만은 백 퍼센트 완벽한 무결의 추출이 아니더라도요, 맛있게 추출할 수 있잖아요. 그 말은 진짜 이거 뭐라 말해야 되겠지? 진짜 바리스타 챔피언들이 할 수 있는 추출은 모든 조건이 다 아다리가 다 맞으면 너무너무 좋겠지만은 우리가 사실 고퀄리티 추출이라는 거는 완벽하지는 않아도 되거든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오면은 아주 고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쉬운 게 아니에요, 절대로. 그러니까 말하자면 일반적인 업소용 머신 같은 경우에는 물의 온도를 마음대로 그때그때 바꿀 수가 없고, 그리고 추출 압력도 마음대로 그때그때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변압이 안 돼. 대부분 다 그냥 구 바에다 세팅해놓고 구십이 도나 삼 도 정도로 물 온도를 세팅해놨기 때문에 물 온도도 못 바꾸고 추출 압력도 못 바꾸니까 바꿀 수 있는 건 뭡니까? 분쇄도나 dosing의 양 이런 걸 가장 크게 바꿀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뭐 추출수의 온도에 대한 공부를 하면 뭐합니까? 그 머신은 온도를 마음대로 못 바꾸는데 바꾸려면은 복잡한데, 그렇기 때문에 분쇄도를 가지고 보통은 매장에서 세팅을 잡는단 말이죠. 쉽게 생각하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온도나 추출 압력을 바꿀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분쇄도나 dosing의 양을 세팅을 바꿔가지고 보통 추출 세팅을 좀 맛있게 만든다고 한다면, 제가 말했던 것처럼 행사를 나와가지고 그라인더가 한 대뿐일 때 분쇄도를 바꾸기가 좀 어려울 때, 원두가 바뀔 때마다 분쇄도를 내 마음대로 바꾸기가 어려울 때 이제 추출하는 압력을 바꿔가지고 괜찮은 추출을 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된 추출을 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honeycomb이 좀 부족한 약배전 원두가 들어갔는데 분쇄도를 좀 더 가늘게 쓰면 좋은데 못 바꿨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약배전 콩이 들어갔는데 honeycomb이 부족한데 분쇄도를 좀 더 가늘게 못 바꾸니까 honeycomb이 부족해가지고 어, 추출 압력이 좀 안 걸릴 수도 있고요. 추출 압력이 안 걸리게 되면 물이 좀 줄줄줄 셀 수도 있단 말이죠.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구바의 압력으로 추출하게 되면 물이 줄줄 셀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과소 추출이 나겠죠. 이런 상황에서 가변압 머신을 사용하게 되면 구바로 추출을 안 하면 돼. 구바로 추출하지 말고 infusion 써줘. 왜냐하면 honeycomb이 부족하니까 infusion을 좀 써주고 나서 전체적으로 적셔주고 나면 압력을 구 바로 빡 때리지 말고 한 칠 바나 육 바로 때려버리면은 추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압력이 너무 세지 않으면 줄줄 새는 일은 안 일어나는 거예요. 압력을 낮춰주니까 좀 천천히 이렇게 떨어지면서 추출이 찐득하게 나온다는 얘기죠. body감도 없던 body감이 생겨납니다. infusion 됐죠.
추출 속도 안 빠르게 만들어줘가지고 세팅해줬으니까 분쇄도 안 바꿔도 해결되는 거죠. 반대로요, 아주 강배전을 집어넣어서 중배전으로 세팅 하나 잡아놨는데 아주 강배전을 집어넣어가지고 honeycomb이 또 많이 열려가지고 물이 줄줄 셀 수 있잖아요. 이럴 때는 이제 infusion을 쓰면 안 돼. 강배전은 honeycomb이 많이 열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infusion 쓰지 마시고 저항이 더 안 걸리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가스가 많아도 많은 대로 그냥 쓰세요. 강배전의 경우에는 오히려 이게 압이 너무 세고 너무 추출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분쇄도를 또 조금 가늘게 쓰거나 하고 싶은데, 아니면 조금 더 굵게 써가지고 dosing 양을 또 많이 담고 싶은데 분쇄도를 지금 막 이렇게 바꿀 수가 없는 상황이다 이거죠. 그런 상황에서는 또 이제 가변압을 사용해 가지고 이번에는 infusion 안 쓰고 저압으로 추출하면 돼. 그렇게 하면은 또 줄줄 새는 일이 안 일어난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세팅을 바꿀 수가 있어요. 때로는 이제 honeycomb 많이 열려 있지만은 강배전인데 어, 분쇄도가 강배전으로 써야 될 때 분쇄도보다 더 가는 상태로 세팅되어 있으면은 또 추출 속도가 너무 느리게 나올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infusion 쓰고요. infusion 쓰면 어떻게 돼? 추출 속도가 또 빨라진다 그랬죠. infusion 쓰고 나서 구 바로 딱 먹여보는데 그래도 속도가 느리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십 바로 더 올리면 됩니다. 더 높은 압력을 줘가지고 최대 압력으로 쫙 밀어주게 되면은 또 강배전도 커버가 된다는 겁니다. 이런 면에서 장점이 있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분쇄도를 마음대로 바꿀 수 없고 원두만 막 바꿔가면서도 가변압으로 압력을 조절해가지고 그 원두가 바뀌어도 세팅을 어, 잡을 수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백 퍼센트 무결의 추출은 할 수 없겠지만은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의 아주 프로 수준의 추출이 가능하다는 게 엄청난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저압 추출을 할 수가 있어요. 저압 추출은 어, 이제 장단점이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사실 자르 정도의 자유도가 높은 저압 추출이 되면은요, 이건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은, 자, 이런 거예요. 우리가 핸드드립 커피를 먹었을 때랑 에스프레소 커피를 먹었을 때의 장단점이 극명하게 나뉘죠. 자, 핸드드립으로 먹었을 때의 장점은 뭐냐면 향미가 좀 더 풍성하게 느껴진다. 그러니까 아로마가 좀 풍부하다라고 느낄 수 있겠지만은, 어, 반면에 에스프레소로 먹게 되면은 바디감이 더 풍부하게 나오면서, 그리고 그 가는 분쇄도에서 나오는 그 aftertaste, 어떤 건지 아시죠? 그 아메리카노에서만 나오는 그 잔향, 이런 가는 분쇄도에서만 나오는 잔향. 그러니까 이제 뭔가 가는 분쇄도로 나오는 에스프레소의 장점과 굵은 분쇄도에서 나오는 핸드드립의 장점이 극명하게 나뉘잖아요. 요거를 약간 중재할 수 있는 또 다른 독특한 추출을 저압 추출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가령 어떤 카페에서 유명하신 바리스타가 브루잉 커피라고 메뉴판에 적어놓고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이제 가변압이 되는 머신을 가지고 어, 에스프레소 추출을 해가지고 물 희석했으니까 그게 사실 아메리카노처럼 보통 인식이 될 텐데, 근데 판매를 브루잉으로 팔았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면 분쇄도를 좀 굵게 쓰게 되니까 브루잉 같은 뉘앙스를 낼 수가 있거든요. 에스프레소 치고는 굵은 분쇄도, 핸드드립 치고는 많이 가는 분쇄도를 사용해서 향미가 폭발적으로 나오는 약간 그런 아메리카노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에스프레소 머신을 가지고 분쇄도를 굵게 가버리게 되면은 구바의 압력으로 보통은 추출하게 되면 물이 줄줄줄 새가지고 과소 추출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풍부한 향을 떠나가지고 막 너무 쓰고 시고 바디감은 뚝 떨어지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밸런스가 잡히는데, 자르 같은 경우에는 굵은 분쇄도에서 막 밀어내는 구바의 압력이 아니라 한 삼 바나 사 바나 아주 저압으로 밀어내게 되면은 에스프레소처럼 뭔가 천천히 나오게 만들 수 있어요. 굵은 분쇄도인데 천천히 나오게 만들 수가 있다고. 그렇게 하게 되면은 바디감을 놓치지 않으면서 향미까지 잡아버리는 저압 추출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추출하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잖아. 삼 강이니까. 오늘은 요 마지막 아이디어를 가지고 추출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굵은 분쇄도를 해가지고 저압으로 추출하게 되면은 어, 줄줄 새지 않는다. 색깔이 생각보다 좀 진하게 나온다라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원두는 그에 걸맞는 엘파라이소 리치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한 잔 정도 먹는데 요거 딱 한 잔 하면 끝날 것 같아요. 자, 에스프레소 그라인더를 이용해 가지고 좀 굵은 분쇄도로 세팅을 해야 되는 건데, 제가 좀 임팩트 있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 가지고 핸드드립 그라인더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핸드드립 그라인더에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본막에서 가장 가늘게 하게 되면은 어, 모카포트 정도의 분쇄도가 나옵니다. 그럼 이거는 에스프레소 치고는 좀 굵고 핸드드립 치고는 많이 가늘겠죠. 요 분쇄도 물론 요거보다 조금 더 가늘면 더 좋아요. 엘파라이소는 honeycomb이 많이 부족하거든. 근데 제가 한번 도전해 볼게요. 이렇게 하면 tamping이 거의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엘파라이소를 써가지고 해볼게요. 어, 너무 아깝지만 다 쓰죠. 딱 한 잔 분량 나오겠는데. 본막으로 하면은 미분이 너무 안 나오기 때문에 조금 불안하기는 합니다. 조금 불안하긴 한데 <laughs> 미분이 좀 받쳐줘야 되긴 한데, 뭐 사실 영상에는 이런 영상에는 좀 임팩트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dosing량을 측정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분쇄도가 이제 무지하게 굵을 거기 때문에 dosing량은 최대한 많이 담아주는 게 좋아요. 최대한 많이 담아줘서 막 knocking도 하고 최대한 열심히 담아줘가지고 저항을 최대한 만들어줘야 되니까 지금 이 분쇄도에서는 지금 굵어요. 그냥 누가 봐도 너무 굵어요. 너무 양이 많나? 이 정도로 해서 tamping이 얼마큼 될까요? 거의 안 되네요. 한 이 밀리미터, 한 이 밀리미터 들어갔나? 결착은 되겠지, 이 정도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항을 최대한 잡아가지고, 자, 물 흘리기 한번 해주시고, 자, 이제 가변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지금 honeycomb도 부족하니까 저압으로 일단은 물을 한번 먹여볼게요. 진짜 약하게 저압으로 먹여서 여기 게이지 나오죠? 저압으로 infusion을 한번 먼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압이 올라가나요? 안 올라가나요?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이렇게 되고 나면은 저압 추출하는 거야. 여기서 더 올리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지금 이 바 추출이 이 바. 모카포트 수준의 정도의 분쇄도이기 때문에 이 바, 삼 바 여기서 더 안 올려야 돼.
이거 더 안 올려야 돼. 요 정도 해가지고 channeling 안 나잖아요. 봐봐. 오십 밀리리터 해가지고 딱 꺼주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 크레마 한번 보세요. 크레마가 아주 풍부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분쇄도가 워낙 굵기 때문에 크레마가 나오기 어려워요. 하지만 성분은 굉장히 진하게 나왔어요. channeling이 안 날 정도로 나오니까 요거를 이제 아메리카노로 딱 타가지고 먹어볼게요. 자, 요 이제 추출된 에스프레소를 따뜻한 아메리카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저어주시고요. 엘파라이소 리치는 어, 향이 워낙 좋은 커피이기 때문에 따뜻하게 해가지고 향이 쫙 좀 포집될 수 있도록 따뜻한 걸로 한번 먹어볼게요. 와, 마시기도 전에 냄새가 너무 기분 좋은데? 신세계입니다, 여러분. 하나도 안 쓰고요. 바디감 약간 모자라긴 해요. 분쇄도가 솔직히 핸드드립 그라인더였으니까 저거보다 조금만 더 가늘었으면은 이제 미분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가 사용한 그라인더가 이제 본막이다 보니까 균일도가 너무 높게 나오니까 미분이 조금 많이 부족해요. 핸드드립에 적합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에스프레소 분쇄도를 가지고 저 정도 분쇄도를 썼으면은 아마 미분이 좀 나왔을 거고, 그러면 바디감이 지금 이거보다는 올라갔을 건데, 일단은 먹었을 때 밸런스는요, 정상 추출이 나온다는 이 말이죠. 아까 보셨어도 물이 질질 새거나 튀거나 이런 현상이 안 일어나게끔 이 바에서 삼 바 정도로 딱 추출해 주니까 이게 어, 수율이 전혀 떨어지지 않는 이런 추출이 되는 거예요. 음, 미쳤다. 오졌다. 이게 바로 자유도가 높은 엘로치오 자르 머신의 장점입니다. 가변압을 사용해 가지고 어떤 원두를 줘도 절대 두렵지 않은 이유가 바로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열심히 가변압 공부도 하셔가지고 어떤 원두를 줘도 용기를 잃지 않으시는 <laughs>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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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함커피.